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신 하나님의 은혜 감사드리며 송숙복 집사님의 기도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을 일찍 깨워주시고 말씀 앞에 앉게 하시오니 은혜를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 배운 말씀을 잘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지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감기로 인해서 목사님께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속히 건강함을 회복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기만을 간절히 바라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치료봉사 제7장 필수적인 지식 12번째 시간으로 고전문학 두 번째 부분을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어 불순을 시사하지 않고 훌륭한 원칙을 가르치기 위한 의도에서 쓰여진 소설일지라도 해롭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이야기만을 위하여 급하고 피상적으로 독서하는 습관을 조장합니다. 그리하여 그것은 일관성 있고 활기찬 사고력을 파멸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심령이 의무와 운명에 속한 위대한 문제들을 명상하는 일에 적응하지 못하게 합니다. 단순한 쾌락을 사랑하도록 함으로써 소설을 읽는 일은 인생의 실제적인 의무에 대하여 취미를 갖지 못하게 합니다. 소설의 자극적이고 도취시키는 힘 때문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병을 얻는 것은 드문 일이 아닙니다. 불행하고 버려진 많은 가정, 많은 불치병, 정신병원의 많은 환자들은 소설을 읽는 습관 때문에 그렇게 되었습니다. 선정적이고 무가치한 문학으로부터 젊은이들을 건져내기 위하여 우리가 그들에게 보다 높은 수준에 속한 소설을 제공해 주어야 한다는 주장이 이따금 거론됩니다. 그것은 마치 주정뱅이에게 위스키나 브랜디 대신에 포도주, 맥주, 사이다와 같이 부드러운 알코올성 음료를 제공해 줌으로써 그의 주벽을 치료해 주고자 노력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와 같은 것들을 사용함으로 보다 강한 술을 마시고 싶은 욕망을 계속해서 일으켜 주게 되는 것입니다. 술꾼을 위한 유일의 안전과 금주가를 위한 유일의 방어책은 완전히 금주하는 일입니다. 소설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도 같은 법칙이 적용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완전히 금지하는 것이 유일의 안전책입니다. 신화와 동화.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의 교육에 있어서 동화와 신화와 지어낸 이야기들이 오늘날 큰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와 같은 성질의 책들을 학교에서 사용하고 있으며 그런 책들은 많은 가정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부모들이 그처럼 거짓으로 채워져 있는 책들을 자녀들에게 사용하도록 어떻게 허락할 수 있겠습니까? 아이들이 그들의 부모의 가르침과 너무도 대조적인 이야기들의 의무를 물을 때 그 이야기들은 사실이 아니라는 대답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대답이 그 이야기들을 사용함으로 초래되는 악을 제거해버리지는 않습니다. 그와 같은 책들에 나타난 사상은 어린이들을 그릇되게 인도합니다. 그들은 인생에 대한 그릇된 견해를 얻게 되고 비현실적인 것에 대한 욕망을 품고 그것을 배양하게 됩니다. 오늘날 그와 같은 책들을 널리 사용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간계 중에 하나입니다. 그는 늙은이들과 젊은이들의 마음을 품성 형성의 위대한 과업에서 떠나게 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세상에 가득 채워둔 영혼을 파멸시키는 기만에 의하여 우리의 어린이들과 젊은이들을 휩쓸고자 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의 안전책이 될 그 진리의 지식을 얻지 못하도록 방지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리를 왜곡시키는 내용이 들어있는 책들이 어린이들이나 젊은이들의 손에 결코 들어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의 자녀들이 바로 교육을 받는 과정에서 죄악의 씨가 되는 것으로 판명되는 사상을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게 합시다. 만일 성숙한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그와 같은 책들과 아무런 관계를 갖지 않을 것 같으면 그들 스스로가 훨씬 더 안전하게 될 것이며 정당한 면에서 보여주는 그들의 모본과 감화력은 젊은이들을 유혹에서 지켜주기에 훨씬 더 쉬워지게 해줄 것입니다.
우리는 진실한 것과 신령한 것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지식을 갈급하는 사람들은 더러운 샘으로 갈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의 마음을 들지어다. 내가 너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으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기록하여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잠언 22장 17절로 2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열조에게 명하사 저희 자손에게 알게 하라 하셨으니. 시편 78편 5절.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에 전하리로다. 시편 78편 4절 말씀입니다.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시편 78편 6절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잠언 10장 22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만든 어떤 소설이나 이런 책들, 허구가 있는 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기 위하여 만드신 말씀으로 그들을 무장할 때 그들은 말씀을 통하여, 여기 그랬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사람으로 부하게 하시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한다 말씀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상고하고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후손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증거함으로 유산으로 물려줌으로 그들이 함께 구원함을 얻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저희와 또 저희 가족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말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요. 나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감동받은 것이나 은혜 받은 것이나 또 마음에 결심하는 것을 이 시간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송수복 집사님 먼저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뭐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좋은 책들을 권해야 되겠다는 것을 많은 느낌이 와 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요즘 어린아이들에게 책을 이렇게 읽어주잖아요. 그런데 이제 허황된 것, 때로 진짜 신화나 이런 것들이 많아요.
음,
그때 이제 읽으면서 우리는 이제 아, 이거는 지어낸 이야기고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다라고 그것을 반드시 아이들한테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과일을 주면은 요즘 윤소리가 말을 많이 하거든요. 할머니 이거 만드셨어요?
음,
꼭 뭐래.
음,
오렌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감사해야죠. 감사 어떻게 해야지?
음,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우리 감사기도 할까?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면은 하나하나 따라하거든요. 그러면서 꼭 이거 사과 하나님이 날 위해 만들었어요? 그걸 꼭 물어봐요. 요즘.
음,
그래서 책 읽을 때도 거기서 혹시 이렇게 말씀이 아닌 것, 그냥 인간이 지어낸 어떤 이상한 말을 했다면은 아, 요건 아니야.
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어 하고서 우리가 반드시 아이에게 아이들이 스스로 읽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것이 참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아멘.
박점순 집사님.
예. 아, 소설가들이 소설을 쓴 그 책들을 보면은 상상의 세계로 이끌고 막 이렇게 하고 또 아유 그러한 무슨 사건들도 있지도 않는 그런 것을 또 그 이야기를 해가지고 꾸몄던 책들이 참 많잖아요. 오늘 또 이 말씀을 또 들으니까 그런 책들을 안 보고 성경을 많이 읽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모든 그런 거를 아름답게 이야기를 해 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조영식 집사님.
예.
네.
여기 소설 중에서 유명한 소설로 영화된 그 해리포터 시리즈가 있는데요. 그 이제 이런 소설이 이제 환상 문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이들이 성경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내용을 보면 뭐 인간적으로서는 아주 훌륭한 작품이겠지만 성경을 모르는 아이들이 이걸 보고 성경에 대해서 가까이 하지 못하는 그 기회를 잃어버릴까 그런 이제 염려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이제 허망한 것인데 주님을 마음의 기반에 두지 않으면은 모든 것이 다 미혹거리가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합니다. 모든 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보증이 되는 성경의 말씀인데 보증되는 말씀, 보증서를 버리고 가짜들이 이제 우리가 휩쓸까 봐 그런 염려가 드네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인간이 만든 어떤 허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러니까 마음의 눈을 밝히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고 이렇게 깨닫게 하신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1, 2차, 3차 세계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4차원의 세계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과 꿈을 계시를 <laughs> 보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주는 것보다 사람이 만든 것보다 더 멋진 것을 꿈꾸는. 그래서 저희가 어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때로는 믿지 않고 아이 거짓말하지 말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믿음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정봉욱 성도님.
예, 신앙생활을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는 세상에 소설 같은 거 읽는 거 재미도 있었고 또 그런 류의 책이 많이 사회에 돌아다니기 때문에 해롭다는 것을 처음에는 몰랐어요. 그러나 신앙생활에 이것이 지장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요새는 뭐 그런 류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이스라엘 사람들 그쪽에 그 토지가 그 나쁘고 뭐 기후가 나빠갖고 불갑을 약한 포도주류를 먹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금지가 아니고 그냥 습관적으로 그렇게 먹을 수 있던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근데 그것조차도 그 포도주와 같이 약한 음료 정도의 것이라도 신앙생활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저는 이즘에는 금주 아주 술을 끊은 경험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에 순종하면 복이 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윤기섭 장로님.
예, 우리가 그 학창 시절에 생각해 보면 고전 문학 같은 거, 뭐 세계나 뭐 우리나라나 마찬가지지만 필독서가 있어요. 학생들은 반드시 읽었으면 좋겠다 하고 이제 책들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 뭐 그리스 로마 신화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 신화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그다음에 현대 문학까지 쭉 읽으라고 그랬는데 학생들이니까 그런 것들이 오늘 뭐 써 있는 것처럼 술주정병이한테 술은 아니지만 뭐 포도주, 맥주 사이다 주는 거랑 그걸로 치료해 주는 거랑 똑같다 이렇게 뭐 얘기했는데 사실은 이제 오늘날은 정보의 홍수의 시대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어린이들도 다 핸드폰을 갖고 있어요. 근데 핸드폰 가운데는 굉장히 좋은 지식도 많이 있어서 지식을 활용할 수도 있지만 또 그것을 잘못 활용하게 되면 굉장히 우리 눈에 거슬리는 또 그런 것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떻게 어린이들 앞에 다 핸드폰이 쥐어져 있는데 어떻게 가르칠 것이냐 이제 심각하게 좀 고민을 해봐야 됐고요. 어린이들이 항상 좋은 것만 본다 이렇게 부모들은 생각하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것을 이제 막기가 어려운 세상이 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좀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또 올바른 또 사상을 또 미리 가르쳐주고 어린아이들이 건전하게 그것을 선택해서 볼 수 있을 만큼 교육을 시킬 것인지 하는 것이 숙제로 남아있는데 고민입니다. 그 보면 어른들도 잘못하면 그런 안 좋은 소설이나 뭐 동영상 같은 것들을 봐서 또 유혹에 넘어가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예전보다도 더 훨씬 더 우리가 주의하고 그다음에 자제하고 해야 되는데 과연 아이들한테 주어진 핸드폰이 잘 올바로 활용되고 지켜질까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걱정입니다. 또 좋은 뭐 방법이 있으면 또 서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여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순종하는 것이 최고인 것 같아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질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신명기 6장 4절로부터 9절에 보면은 그게 나오죠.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하나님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오늘 내게 명하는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웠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나깨나 어렸을 때부터 뱃속에서부터 아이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그래서 이 세상 것이 그 마음을 침투하지 않도록. 그래서 참 이 고전문학의 해가 한번 선정적인 것에 그들이 유혹되면은 그들의 시각과 또 청각을 미혹하면은 어떻게 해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설 수 있도록 서지 못하도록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두엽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되는데 그것이 이제 이 세상 시청각 재료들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으면 결국 하나님께서 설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이 자꾸 이런 것들로 우리를 미혹하는데 우리가 말씀으로 정말 하나님께 기도로 우리 자녀들이, 우리 자녀뿐만 아니죠. 우리들이 모두 다 정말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도록 그 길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사단의 악한 영향력으로부터 주님의 보혈로 그 사단의 악한 영향력을 제거해달라고 간절히 간구함으로 또 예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는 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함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벽에 깨워주시고 주님 말씀 앞에 앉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단은 우리의 생각이 주님께로 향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의 시각과 청각을 자극하고 또 인간이 만든 많은 허상적인 이런 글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우리의 자녀들은 너무나 많은 유혹 앞에 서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자녀들을 말씀으로 어려서부터 교육시킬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 젊은 부모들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셔서 주님 뜻 안에서 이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하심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고 또 사단의 모든 악한 영향력을 주님의 보혈로 제거하셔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선과 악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또 주님 앞에 더 아름답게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능력의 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오늘도 많은 질병과 유혹과 어려움 가운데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체험할 수 있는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 가운데 오늘도 안식일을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의 안식에 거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